어울리고 있는 SES
이렇게 레이스를 마쳤습니다.
혹시 아시나요? 다행이다. 그러면은 함께 불러주실 수 있으실까요?
목표한 대로 서브 4는 했고요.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힘차게 불러드리고 또 제 다음 순서로 풀코스 시상식 여러분들 해주시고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제가 오늘 AFC 충암 유니폼을 입고 뛰었습니다.
오늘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충암 선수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고 승리만 함께하길 바라고, AAFC 충암 6팬 80번 김민서 파이팅!
다음 자리에서
완주했으니까 가겠습니다. 물품 좀 부탁드립니다.
즐기세요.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제 이름이 뭐예요?
네, 고맙습니다.
아,
네, 날이 너무 추워서
하나요? 네, 바보 아니고 내 사랑 바보입니다.
물품을 좀 받고,
네, 지금까지 황우림이었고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궂은 비도 있고 우박도 있는데 이렇게 자리 내어주시고 또 이렇게 끝까지 완주해주시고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안녕, 안녕히 계세요.
완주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황우림님 멋진 공연에 이어서 따뜻한 마음까지 갖고 계신 것 같아요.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축하 공연 잘 봤습니다. 잠시 후에 바로 이어서 시상식이 진행됩니다. 풀코스 여자 부문 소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고맙습니다.
무대에서 마련해 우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잠깐만요. 이거를. 네, 고맙습니다.
풀코스 부문입니다.
아, 예, 여기다 좀 잠깐만요.
여자 부문 이서 선수, 최정현님,
아우, 다리야.
이렇게 틀고.
문선미님, 권민정님, 김주현님 5분입니다.
아유, 고생
무대 앞에 마련된 우동 봉투 쪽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호명드립니다. 이선영님, 최정현님, 문선미님, 권민정님, 김주현님 5분이고요.
또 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남자 부문도 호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장호님, 김우용님, 이명규님, 지준희님, 강경규님.
이렇게 만주
풀코스 남자 부문, 여자 부문, 그리고 수상자분들은 무대 옆에 마련된 우명 봉투 쪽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메달도 받았습니다. 아,
관외 최다단체, 관내 최다단체, 우리 수상하시는 분들도 무대 근처에 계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리야.
관외 최다단체 다시 한 번 더 호명드립니다. IYC 파주 러닝클럽 1호달 신우산업 주식회사 BIGIC 검단 빅 러닝 크루 5팀입니다. 관내 최다단체 마지막으로 호명드립니다. 김포 육상클럽 런웨이브 크루, 김포 마라톤, 김포 우리병원, 아침을 여는 사람들, 네, 단체분들 무대 옆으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시상식이 진행되고요. 오늘 경품 추첨 화려합니다. 내용 다들 어느 정도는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냉장고도 있고요. LG 스타일러도 있고요. 최신형 핸드폰도 있고요. 로봇 청소기, 무선 청소기까지, 공기청정기까지 다양하게 준비가 된 만큼 많은 분들 꼭 경품 추첨의 행운까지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하세요. vtrun입니다. 김포 한강 마라톤 잘 마쳤습니다. 고구려 마라톤 2월 달에 뛰고 4시간 40분 뛰고 좀 충격 먹어가지고 일단 어떤 대회라도 나가야 되겠다 싶어서 무작정 대회 접수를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연습을 조금 해서 오늘 이렇게 마라톤 참가하게 됐고요. 3시간 53분이라는 만족스러운 기록을 또 만들었습니다. 사실 제가 춘천 마라톤 처음 출전해서 서브4를 했습니다. 3시간 그때 40 몇 분대로, 58분에 들어왔고요. 그러고 나서 2004년도, 2005년도 지나면서 좀 연습을 못해서 최고 기록 3시간 7분 찍고 나서 그 다음에 4시간 40분, 50분대로 기록이 엄청 떨어져 있는 상태였고, 다시 이제 운동을 시작해서 일단 1차 목표는 4시간 안에 들어오는 거였습니다. 다행히 오늘 3시간 53분이라는 만족스러운 기록을 냈습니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좀 변덕스럽습니다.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었고, 그리고 그 바람과의 진짜 전쟁이었습니다. 그리고 와, 마지막 40km 한 2km에 갑자기 막 비가 오고 우박이 쏟아지고 정말 좀 당황스러울 정도로 엄청난 우박, 비가 내렸고요. 그걸 뚫고 마지막 2km, 3km를 달려서 완주를 했고, 날씨가 좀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었습니다. 그리고 김포시에서 처음 열리는 마라톤 풀코스고, 저도 굉장히 만족스러웠고, 내년에도 다시 참가하고 싶을 정도로 좋았지만, 또 코스 자체가 이제 한강 도로변을 달리다 보니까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붑니다. 그래서 사실 이렇게 좋은 기록을 내기보다는 요즘 워낙에 마라톤 대회 신청하기가 힘드니까 그래도 조금 메이저 대회보다는 조금 경쟁이 덜한 김포 한강 마라톤 대회에 참가하는 것도 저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얼마 전에 저도 JTBC 마라톤 신청했는데 다 떨어지고 또 추가 접수한다 그래가지고 기다리는데 갑자기 추가 접수 링크 열리지도 않았는데 바로 마감이라는 그런 걸 또 그런 경험을 하다 보니까 좀 실망스러운 부분도 있었고, 점점 마라톤 대회가 이렇게 좀 참가하기가 좀 힘들어지는 상황이 발생되다 보니까 그래도 조금 사람들이 메이저 대회가 아닌 이런 김포한강 마라톤 대회에 나와서 본인의 어떤 그런 연습했던 거 그런 것들을 한번 시험해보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신청하기를 너무 잘했고, 신청을 하고 나니까 어떻게든 연습을 조금 조금씩은 하게 되더라고요. 많이는 하지 못했지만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는 10km씩 우리 둘째 아이 축구 픽업 하면서 중간중간에 이제 아이가 축구할 때 운동장을 좀 뛰면서 연습을 좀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연습을 완전히 안 하고 나갔을 때랑은 좀 다르긴 다르더라고요. 연습을 안 했을 때는 사실 한 20km까지는 어느 정도 달리는데 20km 이후부터는 페이스가 완전히 무너지더라고요. 근데 연습을 조금 일주일에 한 3번 정도 하고 10km 정도 뛰고 한 2달 정도 연습을 했더니 한 35km까지는 그럭저럭 5분 페이스로 갔는데 35km 이후에 조금 페이스가 좀 무너졌지만 그래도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오랜만에 또 서브 4 4시간 안에 또 42.195를 또 잘 또 이렇게 뛰었고요. 아무쪼록 연습 열심히 해서 또 계속 또 마라톤 대회 출전하고 기량을 또 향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